이유라 어, 성도님 가정에 우리 이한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네, 우리 아기 축복 기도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앞으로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나오세요. 네, 이한이 안녕. 자다 일어났구나. 어이구, 자, 이한이 엄마가 꽃다 받아요. 그래요, 그래요. 이한아 사랑해. 어이구 사랑해. 어이구, 그렇게 신기해. 어. <laughs> 그래요. 자, 이한이, 이한아, 이거 한번 잡아볼까? 십자가야. 십자가 이거 봐. 십자가 잡아봐. 한번 잡아봐. 꼭 잡아. 어, 어, 사랑해. 어, 입에 넣어도 괜찮아. 빨아도 괜찮아. 아주 좋은 걸 했어요. 어, 우리 이한이 통장 하나, 이한이 이름으로 통장 만들어 주세요. 그래요. 성도들 사랑이 담겠습니다. 기도 한번 합시다. 살아계신 주님, 사랑하는 믿음의 두 내외, 두 내외 통해 아름다운 가정 이루게 하시고 이렇게 복된 태의 열매 여호와의 기업 이한이를 선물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많은 성도들의 축복을 받습니다. 어둠과 죄악이 관영하는 이 세대 속에서 빛의 아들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열방으로 보여주는 참으로 믿음의 귀한 거목이 되게 하옵소서. 지혜와 영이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과 권능으로 옷 입혀 주시고 질병과 사고와 위험이 많은 세상 속에 빛의 아들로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한없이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이 아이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두 부모에게 믿음 주시고 성령 충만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기도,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이 아들 이한이와 이 가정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 우리 성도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어, 우리 아기학교 예, 선물 받으시고, 네, 박수 한번 합시다. 네, 그래요. 자, 성도들 보십시다. 이하나 인사해야 돼. 잘 자라, 차렷 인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laughs> 어서 들어가요. 한두 명 더 나라. 어, 한두 명 더 나야 돼. 여러분 다 일어나시겠습니다.